하나님을 믿는다 말하면서도 하나님에 대한 절대 신뢰가 없는 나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가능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이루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두려워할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바로 서기만 했다면 결단코 무너지지 않을 것이며 결단코 흔들리지 않을 것이며 결단코 하나님이 지키심을 믿습니다. 그 믿음이 우리에게 굳건해지게 하여 주옵시고 사람의 판단과 또한 다른 생각으로 혼돈되거나 흔들리는 어리석음 없게 하여 주옵소서. 이번 한 주 하나님이 지키실 줄로 믿습니다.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힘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승리하는 한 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 사순절 말씀은 27일 말씀이 되죠. 시편 9편 18절 말씀이 됩니다. 시편 9편 18절. 구약성경 809페이지 어간에 있습니다. 시편 9편 18절. 네, 다 찾으셨나요? 809페이지 어간에 우리 같이 한번 9편 18편 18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궁핍한 자가 항상 잊어버림을 당하지 아니하며 가난한 자들이 영원히 실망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제가 읽어드릴게요. 한번 들어주세요. 성서에서 말하는 가난한 사람은 경제적으로 빈곤한 사람만이 아닙니다. 정치적, 경제적, 사회적 불의로 인해 차별받고 혐오당하고 배제당하는 모든 사람이 가난한 사람입니다. 가난한 사람에게 가장 두려운 것은 잊히는 것입니다. 사회적 무관심과 망각 속에 보이지 않는 존재, 아무것도 아닌 존재, 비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있어도 없는 사람 취급당하는 것이지요. 유대 그리스도교 전통의 가장 빛나는 정신은 가난한 사람을 잊지 않고 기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가난한 자를 잊지 않고 우선적으로 사랑하고 돌보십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집에서 쫓겨난 하갈과 이스마엘을 돌보셨고 이집트의 히브리 노예들을 바라오의 압제에서 구원하셨고 예언자들을 보내 가난한 자들을 괴롭히는 권력자들의 죄를 폭로하고 규탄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존 도미닉 크로산이 노바디라고 부른 말 그대로 아무것도 아닌 존재들을 특별하다고 존귀하다고 존귀한 존재인 하나님의 자녀라고 부르셨고 모두가 존엄하고 평등한 하나님 나라 공동체에 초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 안에 가난한 자를 망각하는 것은 하나님과 예수님을 망각하는 것입니다. 우리 곁에 가난한 자를 기억하는 것, 그것이 희망의 원천입니다. 아멘. 오늘 한 주, 오늘 하루 가난한 자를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로마서 말씀 함께 봅니다. 로마서 8장 30절에서 39절까지 말씀인데요. 31절에서 34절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31에서 34까지만. 다 찾으셨죠? 우리 같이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아멘, 아멘. 로마서 8장을 통해서 신앙생활 얘기 오늘 함께 좀 나누려고 합니다. 어저께 그 사순절 말씀이 사실은 누가복음 1장 46절에 48절인데요. 우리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새벽에 같이 보잖아요. 그리고 토요일하고 일요일은 요 내용 가지고 한 번만 읽어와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 얘기 잠깐만 좀 소개하고 오늘 얘기로 연결지어서 같은 본문과 연결돼서 그러거든요. 어제 본문은 뭐였냐면 마리아 얘기였어요. 마리아가 예수님을 잉태했다는 얘기를 듣고 나서 그것이 모든 동네에 기쁨이 되게 한다라는 이야기가 주제였어요. 내게 닥쳐온 일에 대해서 당혹스럽고 황당한 일이었지만 마리아는 내가 성령으로 잉태함을 알고 그 일로 말미암아 세상에 기쁨이 되었다라는 말을 통해서 내가 세상에 기쁨이 되기 위해선, 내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 위해선 무엇을 해야 되는가라는 질문에 답하게 해줍니다. 근데 그 답은 뭐냐면 내 시간, 내 것을 하나님께 비워주자라는 표현입니다. 오늘 그 교재의 표현으로는 이렇게 나와 있어요.
예상치 못한 수태에 대한 그의 순종은 자기 삶에 하나님이 들어오시도록 자리를 내어주는 행위였다. 굉장히 조금 어려운 단어긴 하지만 한 번 더 되새김으로 묵상해 봅니다. 내 삶에 하나님이 들어오실 수 있는 자리를 내어줄 때 그것이 복음이 되고 기쁨이 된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이 들어오실 공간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 내 생각 속에 하나님의 생각이 들어올 공간이 있어야 되고 내 판단 속에 하나님이 들어올 공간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근데 더 중요한 건 그 공간을 많이 내어드리면 내어드릴수록 우리에게는 기쁨이 되고 복음이 된다는 겁니다. 이번 한 주 더 많이 하나님께 여러분을 내어주는 시간들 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그 이유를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같이 한번 볼까요? 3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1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무슨 말을 하리요? 그러면 이 일에 대하여라는 말이 뭘까요? 이 일에 대해서 더 이상 말할 필요 없다라는 말인데 이 일은 뭐냐면 27절과 28절입니다. 26, 27, 28 그 위에 있는 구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니라. 이건 뭐죠? 지금 말씀드린 대로 내 공간을 주님께 내어드리라는 겁니다. 내가 못하는 것에 대해서 성령께서 채우고 계시니 걱정 말고 성령께서 나를 위해서 간구하실 수 있도록 내 공간을 비워놓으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신대요? 27절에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아멘. 그래서 내 비워진 공간을 주께서 채우시면서 성령으로 계속 내가 기억해야 될 것, 내가 해야 할 것, 내가 비워야 될 것을 알려주시는데 그때 그것을 그냥 수용하면 그 말을 들으시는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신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나서 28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멋진 표현이 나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뭐한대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그래서 이 말이 나오게 되는 거죠. 내가 생각하고 내가 판단하는 것에 대한 결과물은 악한 게 될 수 있더라.
내가 판단하는 결과물들은 나쁜 게 될 수도 있더라. 잘못된 판단도 할 수 있더라. 그런데 잘못된 판단을 할 것 같은 생각들, 그리고 그 마음들을 그냥 주께 비워버리자는 거죠. 그래서 그 혼돈 속에 있는 생각들에 주님의 판단이 들어오도록 그냥 내어드리면 이런 표현인 거죠. 하나님, 도대체 이제 나는 뭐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하나님, 여기서 내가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여기서 어떻게 결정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라고 얘기하고 주께 내 생각과 내 판단과 내 결정을 그냥 내어드리면 하나님이 그 안에서 가장 좋은 선택을 할 수 있는 마음을 내게 허락해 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그걸 허락받고 그냥 그 허락대로 나는 행하기만 하면 어떤 일이 된다? 그게 선이 되더라 라는 겁니다. 판단하기 어려운 일을 지금 고민하고 계시다면, 결정하기 어려운 일이 생기셨다면 오늘 그래서 기도의 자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맡겨버리시기 바랍니다. 안 되겠는데요, 하나님. 이건 못하겠는데요, 내가. 라고 맡겨버리시면 하나님이 이루시고 하나님이 그걸 선으로 만들어 주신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 그래서 31절에 이렇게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라고 돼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그렇게 되는 것에 대해서 이제 더 이상 말할 필요 없지 않냐. 너희가 기도할 수만 있다면 하나님이 그것을 선으로 바꿔주실 텐데 그걸 내가 뭘 또 말을 하냐 라고 얘기하며 결론적으로 하는 얘기가 오늘 본문 얘기가 돼요. 그러면서 첫 번째 이렇게 되죠. 31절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거기다 줄쳐놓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는데 뭐가 그렇게 걱정이 되냐? 하나님이 하신다는데. 하나님이 나를 걱정해 주시고 나를 염려하시고 나를 위해서 지금 기억하고 계시는데 왜 자꾸 걱정하냐? 그냥 기도하고 맡기면 될 것을 이라는 얘기신 거죠. 그리고 또 하나 32절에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32절 이야기해 볼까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거기다 또 중요하죠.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그걸 두 번째로 줄쳐놓죠. 첫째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신다. 하나님이 우리를 생각하신다. 그거를 기억하라 라는 얘기고요. 그리고 두 번째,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않고 줬다는 건 뭐예요? 가장 좋은 것도 아끼지 아니하는 분이 하물며 너희들의 필요 채우는 거 어려워하시겠냐? 너희들의 문제 해결하는 거 어려워하시겠냐? 너희들의 염려 없애는 거 어려워하시겠냐? 걱정하지 마라 라는 얘기죠.
그리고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죠. 32절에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겠냐고. 그러고 나서 33절에 다음과 같이 정리합니다. 33, 34절 같이 읽어볼까요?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의 우편에 계신 자요. 그 다음 뭐라고 되어 있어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거기다 줄쳐놓죠. 세 번째, 우리가 염려하지 않아도 되는 이유는 지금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모든 것을 다 선하게 만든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모든 것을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이 예비하시고 생각하고 하신다고 얘기하십니다. 그리고 또 하나, 가장 좋은 것도 주신 그 하나님이 지금 우리에게 필요를 채워주실 거라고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염려하는 자를 위해서 지금도 기도하고 계시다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참 재미난 표현이 나오죠. 31절에 보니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라면서 누가라는 단어가 사람들이 나를 괴롭힌 것처럼 표현이 돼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누가는 사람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상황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게 조금 달라요. 그러니까 양홍석이라는 목사를 그 최영이라는 권사가 나를 괴롭혔다. 그래서 최영이 혼내주세요. 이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누군가 한 사람이 나를 괴롭혔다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그 다음 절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거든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35절, 36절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35절만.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뭐가 있대요? 환난, 곤고, 박해, 기근, 적신, 위험, 칼이라고 얘기하죠. 그런 어떤 상황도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셔서 대적하지 못하게 만드신다는 겁니다. 그건 무슨 말이에요? 지금 말한 대로 그대로 표현하면 환난 때문에 무너지지 말란 얘기죠. 곤고 때문에 무너지지 말란 얘기입니다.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 와도 무너지지 말란 얘기입니다. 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고 계시니. 누군가 한 사람이, 누군가 유독 나를 미워하는 한 사람이 나를 괴롭혀서 내가 힘든 게 아니라 그 상황들이 나를 힘들게 할 때 걱정하지 말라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내 자리에 비어있는 자리를, 아니 더 정확히는 내 자리를 하나님께 비워드리면 하나님이 알아서 가장 선한 것으로 채워줄 것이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신앙생활은 어찌 보면 내 자리를 자꾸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분이 그런 표현을 하시죠. 어느 사장님이 그 표현하셨는데, 우리 회사의 대표는 내가 아니라 예수님입니다 라는 표현을 썼어요. 그리고 우리 교회의 대표는 내가 아니라 예수님입니다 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건 뭐예요? 최종 결정권자가 누구다? 예수님이다 라고 선포하는 거죠. 오늘 하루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내 삶의 최종 결정권자가 예수님이 되어 주시옵소서라고. 그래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결정된 그 선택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줄 믿사오니 하나님 그 선한 선택에 내가 따라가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내가 판단하고 내가 선택하고 내가 결정하는 일이 생각보다 참 어리석습니다. 그래서 고민도 됩니다. 아유, 그렇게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이 선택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지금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염려되는 일들은 사실은 내 생각 속의 염려일 뿐입니다. 주께 맡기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 내어드리면 내어드릴수록 내 삶의 최종 결정권자가 주님이 되면 그 결정은 가장 선한 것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가장 선한 선택, 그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결정이 하루하루 늘 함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 어려운 시간을 살아가고 있는 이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이겨낼 힘 주시고 참 좋은 날을 보내는 이들이 있습니다. 주께 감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고 돌아가겠습니다.